오늘 컨디션 어떠세요?
배가 아프네요.
배가 아파요? 아.
화장실 또 가야 될 것 같아요.
원래 그럴 때 잘 쳐지지 않아요? 계속, 계속, 계속 참아야 돼.
힘이 안 들어갔어? <laughs> 힘이 안 들어갔어?
예.
원래 골프는 항상 긴장을 하고 쳐야 되기 때문에 긴장을 항상 하고 있으면 잘 치니까.
<laughs>
그렇죠. 예. 자, 우리 장프로님 오늘 소감 한마디.
돈 많이 꼬르지 않게.
돈.
많이 꼬르면 <laughs> 안 돼. 어, 아, 나 왠지 내가 말린 것 같기도 하고, 낚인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내가 호구겠네요.
아,
<laughs>
오늘 컨디션 좋아요?
첫 홀만 그런가?
음.
아니야?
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다. 쳐도 돼요? 오늘은. 니 봐라, 얘기했지? 이제 옆홀 가서 치는 거야. 옆홀 가서 치면 돼. 아, 너무 줄까요? 하긴 박보로 치는 거 보고 치면 또 힘들다잖아. 똑같네 나도.
아, 콧물 나왔어. 콧물 나왔어, 형님.
아, 여기가 저쪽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나나요?
아니, 내가 잘못 쳤지. <laughs> 잘못 쳤지.
타이틀 2번요.
그래서 이랑 똑같이 가서 쳐야 돼.
Good shot. 어?
괜찮아. 근데
오케이.
괜찮네 저기.
힘 빼고 쳐야 돼.
머리가 안 떠.
힘 빼고 힘 들어간 것 같은데.
끝까지 들어갔네. <laughs>
아니야.
<laughs> 내가 되게 멀리 왔는데?
오, 난 잘 가 있네. 잘 가 있네. 니오 있네. <laughs> 야, 상당히 어려운데?
이거 아닐 거 아니에요.
이거.
아, 맞네. 저로 쳐야 되네.
나와라.
이거 어떻게 쳐야 돼요?
봐줄게. 그 옆으로 빼치라. 옆으로 빼치라. 아, 진짜. 와, 뭐야? 왜 저리로 가지, 공이? 왜 저리로 가지? 나 앉아야 되는데? 아, 이거 스튜디오는 해야 되는데, 이거 뭐 하는 짓이지? 내 칠게.
예. 아, 세다.
어이구. 러닝 없을 거야. 가네. 네, 언니 퍼터 주세요.
안 올라가네. 실수해.
볼.
나이스. 잘했다.
나 트리플. 형님은 뭐예요? 더블이에요?
아닐걸?
형님 더블, 아, 또 트리?
어.
니 트리야?
저 트리.
오빠는?
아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왜? 파? 아, 잘하셨다. 흐. <laughs>
당연한 걸 왜 물어봐?
아니, 그 내가 뭘 해야 그런 거 아닌데.
어? 아니야.
어.
버디를 해야지.
버디 어떻게?
어? 하면 되지.
첫홀에.